안녕하세요. 저는 박서린의 남편이 될 이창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창희의 아내가 될 박서린입니다. 친한 언니가
여자친구 소개 한번 받아보겠냐 해서
남자친구 감보다는 남편 감이다 <laughs> 그러면서 소개를 시켜줬거든요.
카톡 하다가 만나게 됐죠. 사진으로 받아봤을 때는 귀엽고 순둥순둥하게 생겨서 아, 아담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찾아갔는데 제 생각보다는 키가 크더라고요. 조금 약간 당황을 했습니다. <laughs>
소개팅을 처음 해본다면서 소개팅 나가서 하면 안 되는 말, 해야 되는 말 검색해보고 왔다는 그 말을 듣고 좀 되게 순수해 보이더라고요.
아, 예, 검색했습니다. <laughs> 웬만하면 파스타 먹고 햄버거나 먹기 힘든 거 먹지 말라 이런 얘기 있었습니다.
신랑이 고백을 했어요.
네, 제가 했습니다. 제주도를 갔다 와서 제주도에 초콜릿을 사왔어요. 그리고 때마침 발렌타인 그 무렵이어서 편지도 써서 줬고
짐작은 했어요. 분위기가 뭔가 카페에서 잔잔한 노래가 나오고 있고 머뭇머뭇 막 눈치를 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 하겠구나. 안 하면 제가 하려 했는데 하더라고요.
나랑 연애해볼래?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저희가 점점 외모적인 것도 그렇고 웃는 게 많이 닮았다, 닮아간다 라고 많이 하더라고요.
식성이 되게 비슷하거든요, 저희가. 취향도 비슷하고 생각하는 것도 좀 겹치더라고요. 제가 전화를 하려고 하면은 그때 오는 거죠, 전화가.
누군가한테 얘기를 하고 대화할 때 막힘없이 자기 생각과 주장을 술술 나가는데 그게 저는 진짜 닮고 싶고 섹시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들 역할도 잘하고 귀여운 사위 역할을 저도 못하는 애교를 막 부리면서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들 보면서 아, 되게 가정적이다, 닮고 싶다. <laughs> 맛있는 요리를 해준다거나 칭찬을 해주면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연애 때는 데이트 코스 짜고 여기 가자 저기 가자 여기 맛있대 이렇게 먼저 알아봐주고 예쁜 곳 있으면 데려가고, 지금은 집안일을 미리 끝내놓는 그런 <laughs> 센스를 발휘하는 좀 이쁜 짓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게. 제가 먼저 출근을 하는데 언제는 조금 제가 늦게 나간 적이 있어요. 그때 굳이 안 나와도 되는데 나와서 잘 가라고 눈도 못 뜨면서 배웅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되게 설레었어요.
밥을 먹으러 갔어요. 근데 이제 화장실을 가겠다는 거예요. 휴지를 갖다 달래요, 전화가 와서는. <laughs> 근데 이제 그 식당이 아닌 옆 건물 화장실 삼 층으로 갔으니 휴지 갖고 와달라 갔거든요. 알고 보니까 피아노 학원이었고 삼 개월 동안 레슨을 받아서 모든 날 모든 순간을 연주를 해주면서 불러주더라고요.
갖다 준 휴지로 눈물을 닦았. <laughs>
어, 이건 왠지 같은 대답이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중국에 이 년 반 동안 유학 가 있을 때 그 전까지는 거의 매일 만나다시피 했는데 사, 오 개월 동안 방학하기 전까지는 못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되게 힘들고 또 외롭고 그랬었죠.
보이스톡 같은 걸 하면은 항상 끊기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이해가 되면서도 너무 이제 화가 나는 거죠.
음.
언제 와? 언제 오는데? 맨날.
간지 일주일 됐는데 언제 오냐고.
<laughs> 음. 근데 그때 당시에는 아, 이 사람을 그래도 놓치면 내가 손해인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드는 거예요. 막 친구들이 대체 왜 기다려? 이런 말을 많이 했거든요.
그 친구들 오겠지.
어. <laughs>
<laughs>
칠 년이라는 시간을 만났기 때문에 친구 같은 우정도 같이 느끼는데 이 친구와 같이 다가올 험난한 위기, 어떠한 기회들 잘 극복하고 싶고 이 친구하고 끝까지 손 꼭 붙잡고 해결하고 싶다 싶은 생각을 해요.
부성애 그리고 책임감을 좀 느껴요. 제가 보통 기차 타고 집에 오는 길에 노을이 지는 걸 많이 보는데 그때 아 같이 보면 좋겠다, 또 어디 가도 예쁜 거 있으면은 같이 보고 싶은데 뭐 먹어도 이거 같이 먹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챙기게 되더라고요. 딸 가진 아빠 입장이 이런 게 아닐까. <laughs> 서린이가 이벤트를 몇 번 해줬어요. 그 런닝맨처럼 어디로 오시오 미션을 주는 거예요. 카페로 와서 뭐 어디로 오시오 어디로 <laughs> 해가지고 저한테 꽃이랑 케이크랑 마지막에는 본인이 있는 장소로 인도를 하더라고요. 그때 감동을 먹었었고, 저 중국에 있을 때 천일 기념으로 한번 찾아왔었어요. 그때 분명히 어머니랑 같이 영화 보고 있다고 했는데 한 시간 뒤인가 저희 기숙사 앞에 있더라고요. <laughs> 그때 감동을 많이 받았었죠.
저는 중국어를 못하니까 신랑 대학 동기들 도움을 받아서 기숙사에 짜잔 나타났죠. 울더라고요. <laughs> 저는 잘하지는 못하지만 신랑은 요리하는 걸 즐겨요, 되게. 감바스 맛있게 잘하더라고요.
최근에 생일상을 받았는데 잡채가 어려운 음식이잖아요. 근데 제일 맛있었어요.
내가 먹어도 맛있었어, 그거는.
저희 부모님도 제가 약간 과묵하다고 <laughs> 그러시거든요. 서린이 앞에서는 까불거리기도 하고 제 본 모습을 가감없이 보여줘서 그런 저 자신을 볼 때 서린이랑 결혼하면 너무 좋겠다. 그리고 여행을 갈 때 제가 루트 짜고 일정 짜는 걸 좀 좋아해요. 그거에 대해서 아무런 의심 없이 따라와주고 믿어줄 때 결심을 많이 했었죠.
칠 년을 만나면서 한결같이 다정한 모습들, 저희 엄마한테 아들내미처럼 잘하는 모습들 보면서 확신이 생겼던 것 같아요.
맛있는 밥도 차려주고 싶고 앞으로 어떤 것을 하던지 제가 믿고 응원하고 지지해주고 싶어요.
음. 현재 당장은 힘들지만 경제적 자립을 해서 서린이가 일터에서 힘들다, 스트레스 받는다 하면은 언제든 사직서를 낼 수 있게끔 그런 걸 해주고 싶어요. 취미로 일해! 이렇게. <laughs> 서린아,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너와 함께한 시간 너무 즐거운 순간들이었어. 앞으로 남은 칠십 년도 잘 부탁한다. 그리고 너의 인생을 나와 함께 해주겠다고 약속해줘서 너무 고마워.
사랑하는 남편, 우리 여태 동안 잘 만나온 것처럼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살아가자. 내 영원한 단짝, 내가 평생 지켜줄게.
사랑해.
사랑해.
어머니, 서린이 예쁘고 바르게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정말 멋진 남편, 착한 사위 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사랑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멋진 남편 이렇게 듬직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효도하면서 예쁘게 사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사랑합니다.
하객 여러분, 코로나 시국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축복해주시는 마음 오랫동안 간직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저희 예쁘고 행복하게 잘 살게요.
저희 예쁘고 행복하게 잘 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뭔데 긴장되죠? 배고파.
난 긴장 하나도 안 되지. 서리. <laughs> 어, 아까도 다 계속 이랬던 것 같아.
저희 예쁘고 <laughs> 다시 다시.
저희 예쁘게. <laughs>